호랑이 아저씨가 돌아왔네요. 뽀로로와 친구들이 반갑게 인사를 해요.
안녕하세요, 아저씨.
그래, 안녕. 너희 혹시 우리 토리 못 봤니?
아저씨의 표정이 몹시 걱정돼 보여요. 무슨 일인지 물어볼까요?
우리 아이가 사라졌단다. 집에 얌전히 있으라고 했는데 도대체 어디로 간 거지?
혹시 구름산으로 아저씨를 찾으러 간 거 아닐까요?
이런, 위험하니까 가지 말라고 그렇게 말렸는데 어서 찾으러 가봐야겠구나.
우리들이 도와드릴게요. 어서 찾으러 가봐요.
뽀로로와 친구들은 호랑이 아저씨를 도와 꼬마 호랑이 토리를 찾으러 가기로 했어요. 어서 구름산으로 출발해 볼까요? Let's go!
캐릭터 선택하기. 게임하기. Ready, go! 슈퍼 로지! 으야차! 야! 야! 으야차! 야! 슈퍼 에디! 슈퍼크라! 슈퍼크라!
이쪽으로는 안 왔나 봐.
혹시 마을로 먼저 돌아간 건 아닐까?
마을로 가기. 손가락이 가리키는 곳을 터치해서 새로 얻은 스티커를 붙여보자.
아직 호랑이 아저씨는 보이지 않고 호랑이 아줌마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서 있네요.
안녕하세요.
안녕? 너희들이 뽀로로와 친구들이니?
네, 알아요. 아줌마는 누구세요?
나는 토리의 엄마란다. 토리가 아직 돌아오지 않아서 너무 걱정이 되는구나. 너희들이 도와주겠니?
물론이에요. 우리가 도와드릴게요.
어서 찾으러 가보자.
어서 구름산으로 떠나야겠어요. Let's go!
캐릭터 선택하기. 게임하기. Ready go!
슈퍼 에디!
슈퍼 패티!
슈퍼 루피!
슈퍼 크락! 일시정지. 돌아가기. 2, 1, 고! 일시정지. 그만하기.